보겠습니다. 동북선이 지금 왕십리하고 이제 상계동 쪽으로 올라가는 어, 쪽에 있는 철도망이죠. 지금 우리가 이쪽에 임장도 많이 가기도 했었고, 어, 그리고 이 주변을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이들 지역에서 지금, 어, 왕십리역에서 출발해서 상계역으로 갑니다. 상계역으로. 이렇게 가는 지역 중에서 어, 좀 눈에 두드러지는 데가 어딜까, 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눈에 두드러지는데. 야, 역시 그 의샤님이 빠르게. 예. 밥 못 먹는데요, 지금. 밥 먹고 싶은데 얘기하고 있어서 밥을 못 먹는데. 동북선 지금 봐보면은 왕십리에서 이제 제기동 요 일대, 고려대 일대에 다들 쭉쭉쭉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들 지역 중에서 어, 관심 있게 보면은 괜찮을 곳이 어딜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찍어드립니다. 예, 제목에도, 제목에도 찍어준다고 쓰면 좋겠지만은 이거는 어, 오픈을 안 할 거니까 굳이 제목을 자극적으로 쓸 필요는 없죠. 지금 돈 될 만한 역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왕십리는 뭐 얘기할 거 없고 마장시장역입니다. 마장시장역. 여기 마장우체국역이라고 했는데 이제 이름이 또 바뀌었네요. 마장시장역으로. 그리고 제기동. 마장동에 지금 마장현대를 비롯해서 아파트 세 개가 있고, 요 주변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것들이 또 뭐가 있냐면, 음, 지금 마장동에는 여기 신통이 걸려 있죠. 신통. 어, 이쪽에 구, 저기 구청장님이 일을 너무 열심히 잘하고 계시는데, 예. 어, 민주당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진 않지만은 여기 구, 여기 구청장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이쪽에 지금 신통이 물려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모아도 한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제기동, 여기도 재건축을 한다고 하죠. 예. 청량리만 그 오래된 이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에도 재건축 있죠. 근데 이제 거주하는 노인분들이 어, 적극적인 호응이 안 되고 지금 재초환 때문에 반대를 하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청량리, 어, 육이랑 청육이랑 그 다음에 제기 육이랑 고려대 앞에 있습니다. 요 앞에 이렇게.
그 종암역 요 여기도 이제 아파트가 있죠. 콜로세움 같이 생긴 아파트. 네, 종암 에스케이 콜로세움. 요쪽 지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곳 중에 하나가 은행 사거리 정도, 그 다음에 미아 사거리 정도, 그 다음에 고려대 앞에, 그 다음에 제기동, 마장. 색깔을 달리해서 표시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서 은행 사거리, 은행 사거리, 하계도 좀 넣죠 뭐, 하계. 네, 여기도 살짝 월계도 보면 하긴 한데 여기는 천천히 좀 보면은 될 것 같고, 여기 미아 사거리, 그 다음에 고려대, 제기동, 마장시장역, 요 라인의 개발에 이 선이 지나가면서의 효과가 상당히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주변 아파트도 그렇고 주변 교통망, 그 다음에 주변 편의시설 이런 것들도 개선이 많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이쪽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미아 사거리역 요쪽에 지금 봐보면 어, 이제 말들이 많았던 국제중학교가 있던 영훈, 여기 국제중이 요 근처에 있죠. 요쪽에. 그리고 요쪽에 기름 센터피스, 예, 센터피스도 있고요. 그리고 요쪽 라인으로 이제 요 종암동 일대가 교통편이 별로 안 좋았었는데 요쪽 편에 대해서 관심을 한번 어, 가져보면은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고려대 앞에 지금 청량리 육이랑 청, 제기 육이 있는데 요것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요거 없어지지 않게 여기다 이렇게 드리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득을 보는 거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계동 쪽에서 여기 이 밑으로, 이 밑으로 왕십리로 내려오시는 분들한테 이득이겠죠. 여기가 왜 이득이냐? 왕십리가 멀티죠, 멀티. 엄청 많이 멀티, 멀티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멀티역으로 되어 있어서 이 호선, 이 호선, 오 호선, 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많죠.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 지티엑스 요렇게까지 이렇게 들어오는데 안 좋을 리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요 라인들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잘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교통망도 좋아지고 주변의 변화치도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신안산선, 신안산선 볼게요. 신안산선이 이제 요쪽에 가면, 신안산선은 여의도 쪽에 이제 가면은 신안산선이 나오죠.
신안산선을 아까 전에 이제 제갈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어, 여기가 지금 오다 말았어. 신안산선이. 오, 잘렸어. 신안산선이. 여의도까지, 여의도까지 올라오는 신안산선이 중간에 잘렸네요. 어이씨, 이러면은 지도를 한 번에 보여주기가 힘든데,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을 한다고 했는데 요 선이 연결이 되는 선이 있어야 되는데, 신안산선 노선도 신안산선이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요거를 이게 클릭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돼야 되는데, 씨, 여기 안 되네. 음, 신안산선 여기 끝자락을 거의 잡았다. 어, 이게 안 잡아지네요. 아, 이게 잡아줘야지. 눈에 지금 한 번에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안 되면은, 어, 나와 있는 거 이 선을 누르면 딱 되는데 표시가 안 되네요. 아쉬운 대로, 어, 신안산선 구글링을 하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로 분선이 되죠. 신안산선은. 신안산선은 두 개로 이제 분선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잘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신안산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 붓꽃이 또 센스 있게 또 올려줬어요. 붓꽃 거가 더 이쁘니까 붓꽃 것으로 할게요. 지금 이 신안산선에 대해서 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제갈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 안산 쪽에 사시는 분들은 많이 이제 좋아라 할 수밖에 없죠. 많이 많이 좋아라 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안산 사람들이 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안산에서 지금 요 지역에서, 여기 안산 한양대가 있죠. 요 지역에서 여기 지금 여의도까지 올라가고 한다 그러면 어, 이게 교통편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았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교통편이 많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또 한편으로는 걱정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 좀 있죠. 여기에 있는 소상공인들, 소상공인들도 약간 걱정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쇼핑몰 큰 게, 큰 쪽들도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쪽으로 이제 발달을 하다 보면은 어, 쇼핑 등을 이제 여기서 이제 하지 않고 쇼핑이 위쪽으로 올라갈 것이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는 걱정들을 많이 하시긴 하세요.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교통편이 좋아지기 때문에 여의도 출근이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아파트에 대해서는 관심들이 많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이들 지역에 대한 아파트들이 이번 상승장에 반영이 많이 됐죠. 상승장에. 근데 요 상승장에 이 가격들이 많이 오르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추세에서 얘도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되고 있고, 그렇다 그러면 이게 계속 전망이 이게 좋을 것이냐 라고 봤었을 때는 어느 정도는 상승의 가치는 계속 남아 있지만, 어, 이게 그 문제는 또 한번 이게 한번 시세가 오를 때가 언제냐면, 지금 구 호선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구 호선 같은 경우에도 급행에 대한 효과가, 어, 효과가, 효과가 높이, 높아지면서 당내 사 차나 그 다음에 염창동이나 등촌동이나 요런 지역들에 대한 가-, 아파트 가격들이 많이 이제 오르는 추세가 됐었는데, 그렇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이게 시간 단축을 하고 효과가 높을 것인가 라고 했었을 때 실제로 어, 타보면서 효과가 나오겠죠. 그거에 따라서 추가 상승 여력도 어, 나올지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그 요거에 대해서 이 근처에 이제 아파트들이 가격들이 이제 민감하게 다들 움직였었는데, 신안산선은 지금 뭐 여의도의 사람들은 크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어차피 뭐 그 신안산선 있다고 해서 어 큰 뭐 대세 상승에 무슨 뭐 방향성이 꺾이거나 이렇지는 않은데요. 근데 이제 요쪽에서 하나 이제 볼 것 중에 하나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신안산선 중에서 도림 사거리 자리. 어, 저희 임장 가기도 했었지만은 여기 지금 보시면은 신안산선이 이제 정차를 하는 위치가 되기도 하는데, 여기가 이제 도림 사거리역, 도림 사거리, 도림 사거리역이 하면서 여기 신길 우성도 그렇고요. 여기 건영도 그렇고요. 지금 뭐가 걸려 있냐면 재건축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쪽에 대한 이 신안산선에 대한 기대 심리가 지금 높아져 있는 상태고, 이쪽 지역에 또 연결되는 게 어떻게 연결되냐면 이쪽에 신길, 신길 뉴타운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도림 사거리 쪽이. 신길 뉴타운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북서쪽, 북서쪽 방향으로 도림 사거리가 이렇게 세팅이 되기 때문에 요쪽에 있는 아이파크 있는 세대들은 요 도림 사거리역을 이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재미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 신길 우성 있는 요, 요 자리, 요 자리가 많이 썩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저희가 후임 때도 가긴 갈 겁니다. 여기가 이제 많이 썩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지역들 개발 호재가 연결이 될 수가 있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이 안산에 사시는 분들 기대 심리가 상당히 높죠. 이거 되면은 이제 대박이 터진다 해서 어, 가격들이 많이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안산에서도 요쪽 지역에 있는 어, 사람들이 요, 요쪽에 어, 중앙역 세워지는 거에 대한 이 기대 심리가 상당히 또 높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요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기대 심리도 있기도 있지만은 지금 요쪽에 제가 봤을 때는 요쪽 지역들이 어, 지금 생각보다 가격을 많이 받지 않았나, 아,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초지, 초지가 이슈가 많이 됐던 지역 중에 하나죠. 초지. 여기 이제 요 자리에 이제 역도 생기기도 하고 학원가도 백이십 개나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 이제 가격에 지금 이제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푸르지오 이 천오백 세대, 뭐 지금 현재 상황들이 이제 상승해서 하락으로 빠졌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금 내려갔다가 지금 최근에 이 특례대출 등으로 인해서 반등이 지금 일어난 상황입니다. 반등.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보면은, 어, 고점 대비해서 좀 많이 내려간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은 또 이 아파트에 대해서 다시 재진입을 하려고 하는 상황일 거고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 푸르지오, 고전 푸르지오도 마찬가지로 좀 가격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 이제 싸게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을 고려했을 때 주공 시리즈들도 한 번씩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주공 시리즈 같은 경우도 지금 봐보면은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어, 문제가 이제 전세가입니다. 전세가. 전세가가 얼마나 잘 받쳐주고 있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전세가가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억 구천, 이억 육천, 어, 전세가가 계속 이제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가가. 그래서 요런 상황이다 보니까는 저가 매수세의, 어, 움직임은 있지만은 고가로 올라가려는 힘은 아직 좀 부족한 상황. 그래서 이제 교통망이 갖춰지는 시점과 그리고 이 신안선이 통과하는 시점과 그리고 다시 상승이 명확하게 방향성을 잡는, 잡는 시점, 이 시점들을 고려했을 때 한 번쯤은 여기들을 시세를 한번 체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들 지역에 대해서, 어, 기대 심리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안산호수공원도 그렇고 이쪽 지역에, 근데 지금 이 기존에 일찍 투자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또 물리신 분들도 있어요. 물리신 분들 입장에서는 빨리 뭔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대 심리가 많이 반영이 돼 있지만은, 어, 가격 올라간 거 대비치고는 전세가들이 지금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런 것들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전세가가 너무 이게 안 좋죠. 여기 삼억, 삼억 이천, 삼억 천, 여기 지금 흐름 자체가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전세가가 올라가는 게 받쳐주고 여기도 올라가고 여기, 여기까지가 이제 십팔 년에 요 구간에서의 투자가 할만했는데 지금 이렇게 신안산 등의 효과를 누리면서 전세가 따라 올라가는 듯 하다가 결국에는 지금 내려, 내려와 버렸죠. 그래서 이제 갭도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한번 잘 유념해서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개통하는 시점, 그 시점을 전후로 하는 시점에 경기가 좋아야 되고 부동산 흐름도 괜찮아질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제 되니까 요 부분까지 하고, 어, 서부선도 그 했는데, 어, 당연히 얘기를 한번 해야죠.